2023년도 24년도 송구영신예배를 드리며 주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본문 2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너 네 보던 일을 셈하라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새주에서 새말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총과 보호 가운데 살아왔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지만, 내가 살아남은 것 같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임을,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라, 이것이 우리의 찬송이기도 합니다. 모든 일에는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인생에게 종말이 있고 역사에도 심판이라는 이름으로 마지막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제에서처럼 언젠가는 계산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옵니다. 계산할 때가 온다는 말입니다. 첫째로 반드시 셈할 때가 옵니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초에 작정했던 한 해 설계를 다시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이모저모로 드러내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출애굽 생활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1년 12달을 광야에서 걸어야 했던 그들의 모습과 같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 스스로 능력으로 걸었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낮과 밤을 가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길을 갈 수가 있었고 완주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릴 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목마를 때 반석에서 생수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이 있게 된 것입니다. 미국의 선교사님들이 죽어가면서도 순교하면서도 대한민국에 가서 조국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했기에 그 밑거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고, 그들의 본고장인 미국에 가서 신앙생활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요 축복이요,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도 우리 가정에서 생업이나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으켜 주심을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이르러 나의 출애굽 생활이 어디까지 왔는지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분은 기도해 주세요라고 말해놓고 아무 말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에는 일이 잘 풀려서 얘기했는데 궁금해서 물어보면, 알고도 물어보면 그렇습니다. 뭐라고 대답한다고요? 목사님 재수가 좋아가지고 잘 됐습니다. 분명히 그 입으로 저에게 기도해 주세요라고 하셨는데 그건 아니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됐는데 미처 말씀드리지 못해서 송구합니다.
모든 것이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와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셈이 없다면 생활 규모는 무너지고 불의한 자의 세상이 되게 될 것입니다. 주인의 소유를 맡아 관리하는 청직 인생이 주인의 재산을 자기 재산으로 착각하여 제 멋대로 허비하고 잘못 사용하고도 자기 과오를 깨닫지 못하는 경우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물질관에 대하여 장부와 현금이 맞는지 셈하여 보고자 주인이 간섭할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언제요? 내가 방심하고 있을 때. 언제요? 내가 주인 노릇하며 살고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이 셈하러 오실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계산서를 셈하여야 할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2024년도에는 여러분이 정말 반듯하게 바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로 해고 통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피자헛이 내년 프랜차이즈 근로자의 최저 시급이 20달러 인상을 앞두고 자사 배달 인력 1200명을 정리해고한다고 이미 통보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최저 임금은 시간당 15불 50센트로 내년에 16달러로 내년 4월 1일부터는 최저의 시급이 20달러로 인상하게 됩니다. 지난 한 해 동안의 최저 외적으로는 직분의 본분을 다한 것 같지만은 실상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펴봤을 때 잘못된 것은 없는가라는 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 자신의 인생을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경건과 의로움으로 착각하는 가증스러운 한 해는 아니었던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양심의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내가 하나님이라면 나라는 사람을 몇 점을 줄 것인가 한 번쯤 자문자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다른 사람들을 점수 매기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이라면 나는 몇 점짜리 하나님의 자녀이고 직분자인가 한 번쯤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해고된 후면 끝장입니다. 땅을 팔자니, 오늘 본문에 보면 땅을 팔자니 뭐가 없고요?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다른 성경에 보면은 부끄럽단 말은 뭐라고요? 우리 세상 말로 쪽팔리고 빌어먹자니 쪽팔리고 탄식하여도 헛된 노력뿐이니라. 열심히 수고했는데 아무 수확이 없다면 얼마나 허탈감에 빠지겠습니까? 해구와 동지와는 짧으나마 시간의 차가 있습니다. 늦어도 송구영신예배 전까지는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을 내 인생의 소중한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3시간 5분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은 음력과 양력을 주시듯이 동부시간과 이쪽 서부시간이 다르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회개의 기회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부정을 청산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은요, 청지기의 지혜를 보십시오. 주인은 이 청지기의 지혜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지혜롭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 주님의 뜻에 따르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어리석음을 청산해야 하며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바리새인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들은 허물 많고 외식이 많아 예수님께서도 자주 책망하셨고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배울 만한 몇 가지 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내세운 바와 같이 7일에 며칠을 금식해요? 이틀을 금식했다 했어요. 다음은 소득의 11조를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쳤다라고 큰 소리 치며 살았습니다. 돌아보건대 내 자신은 1년 동안에 몇 시간의 금식을 드렸는가? 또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예물은 과연 셈하여 합당하게 드렸는지, 내 자신이 혹시 바리새인을 비난한 바리새인이 아닌가 하고 겸손하게 스스로를 돌아보는 점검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부호인 록펠러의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를 저는 기억합니다. 내가 주급 1달러 50센트였던 첫 봉급 때 11조가 아니었다면 몇십만 달러의 11조를 바칠 수가 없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는 천국에 가고 없지만 지금도 그의 11조와 전 재산이 뉴욕주를 비롯해서 많은 곳에 쓰여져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신의 물질 생활을 셈하고 영적 생활을 셈하여 볼 수 있는 귀한 송구영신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분은 묵은 해 허물을 실어 보내고 다시는 그 허물을 답습하지 않는 참신한 믿음으로, 전진하는 믿음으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듯이 금년에 좋지 못한 것, 내년에도 무슨 미련 때문에 다시 또 답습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위로 하나님과 아래로 충실한 가정생활과 직장과 비즈니스를 통해서 귀한 결실과 열매를 맺고 자녀를 통하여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살아생전에 자녀들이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눈에 많이 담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 주인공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추후에 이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생전에 이루어지는 축복을 눈으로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는 대로 될지어다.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짧은 11초의 시간이지만 나 애썼다 한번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애썼다.
애썼다.
고생했지, 힘들었지, 잘 감당했어.
고생했다.
공집사님 잘 이겨냈어요. 이겨냈어요. 다 감당했어요. 스스로 칭찬을 아낌없이. 장집사님 남편을 위해서 애썼어요. 우리 예린이 다 애썼어요. 가망이 없는 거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또 매주 봉사하는 모습이 정말 눈물겹게 아름다워요.
예.
Happy New Year! 자, 옆 사람과 인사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